에, 이 오 호선 개통이 에, 그야말로 우리 하남 시민들의 교-, 교통복지뿐이 아니고 많은 생활의 변화, 그리고 에, 마음속, 그리고 여러 생활 속에서도 아주 알찬 에, 결실들 맺어내는 에, 마중물이 됐으면 좋겠고요. 특별히 오늘 이 자리에 우리 이재명 지사님 찾아서 감사드리고요. 이후에는 우리가 진짜 이 하남이 서울에 바로 인접한 도시임에도 불구하고 그 교통의 사각지대였어요. 근데 이제는 예, 교통이 가장 편리한 도시로 거듭나야 합니다. 예, 아까 우리 이재명 지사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자, 구 호선 국가철도망 계획 예, 반드시 내년에 반영되게 우리 최규주 위원장님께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요. 그 다음에 삼 호선 연장서 차질 없이 진행되고 위례 신사선도 예, 착공을 통해서 차질 없이 진행되도록 우리 시민들께서 힘을 모아주셔야 합니다. 특히 예, 가장 우리 교통 인프라를 확실히 구축하는 핵심맥은 지티엑스 디 노선을 반드시 유치해서 우리 시민들이 한 힘을 하나로 모아주셔야 돼요. 이 한 하나로 모아주신 힘을 가지고 반드시 지티엑스 디 노선 유치해서 하남이 교통의 사각지대에서 교통이 가장 편리한 도시로 거듭날 수 있게끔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, 요즘 굉장히 어렵습니다. 오늘 이 좋은 날에 수천 명이 와서 같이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우리 코로나 때문에 같이 못하는 게 굉장히 아쉽기도 합니다. 여러분, 코로나십구 잘 극복해야 합니다. 그래서 이 극복을 잘해서 우리 대한민국이 이제 쫓아가는 나라가 아니라 선도하는 국가로 거듭 태어날 수 있도록 해주셨으면 감사드리고, 오늘 지하철 오 호선, 오 호선 개통을 시작으로 해서 우리 저기 미군 공여지에 데이터 센터를 비롯해서 대기업 유치해서 자족도시로 가는 발판도 좀 마련하고요. 그 다음에 우리 미사리 요 안에 섬 굉장히 좋잖아요. 여기에 국제 마이스 복합단지도 잘 유치해서 국제도시로 하남시가 나아갈 수 있는 발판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것을 하려면 우리 하남 시민들께서 하나된 마음으로 열정으로 힘을 모아주셔야 합니다. 우리 같이 이것들을 해결 나갈 수 있도록 해서 하남이 새로운 도시, 역동적 도시로 다시 태어날 수 있으면 좋겠고요. 자, 오늘 오 호선 개통 오늘 마음껏 즐기시고 기뻐해 주시고, 그리고 앞으로 우리 대한민국이 우리 하남 시민들이 중심이 돼서 코로나십구 잘 극복하고, 에, 포스트 코로나에는 우리가 이제 세계의 선도국가 나갈 수 있는 힘을 만들어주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그동안 공사 때문에 에, 에, 열심히 일해주신 관계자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